자, 21번 문제 봅시다. 한 변의 길이가 16루트 3인 정삼각형과 그 정삼각형에 내접하는 원으로 이루어진 도형이 있다. 그러니까 일단 평고 문제를 보면 선생님들이 신경을 많이 쓴 게 보여요. 무슨 얘기냐면 모의고사나 수능에서 보면 이런 종류의 그림이 자주 나와. 그러니까 평고 내신 문제 보면 선생님들이 미리 연습을 시켜주려고 하는 게 다 티가 나. 선생님들이 다 모의고사나 수능 이런 거 다 풀어보시고 아, 이런 게 출제가 되는구나라는 걸 생각을 하셔서 그 다음에 그런 문제를 뭐 그런 그림이라도 21번이 이제 그 문제죠. 그런 그림 아니면 그런 문제 그거를 살짝살짝 바꿔서 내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연습을 시켜주시는 그게 이제 티가 나요. 자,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원으로 이루어진 도형이 있다. 이 도형에서 정삼각형의 각 변의 길이가 매초 4루트 3씩 늘어남에 따라 원도 정삼각형에 내접하면서 반지름의 길이가 늘어난다. 이제 졸라기네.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28루트 3이 되는 순간 정삼각형에 내접하는 원의 넓이의 시간에 대한 변화율이 A파이이다. 이때 상수 A의 값은? 이렇게 물어봤어요. 일단 그림은 한 변의 길이가 16루트 3짜리인 정삼각형이 있는 거죠. 이렇게. <coughs> 그림이 어떤 그림이냐면 이 정삼각형에 내접하는 요런 그림이잖아요. 내접하는 이런 원이 있는 거. 이렇게. 그러니까 요거하고 아마 선생님도 이 문제 내고 이 문제를 내면 어땠을까 그런 고민을 같이 했을 것 같아. 부채꼴에 이렇게 내접하는 그런 문제도 종종 출제가 돼요. 이렇게. 정삼각형에 내접하는 어떤 원이 있다. 내접원. 부채꼴에 내접하는 원이 있다. 이런 것들. 예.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 대부분이 아니고 항상이야. 원의 중심, 내심이지. 원의 중심 내심에서 정삼각형 한 변에다가 이렇게 수선 내리고, 정삼각형이니까 각 하나가 60도 아니야? 그죠? 꼭지점에서 이렇게 그으면은 여기가 2등분 되니까 여기가 30도. 그러니까 이런 것들 이용하는 거라고. 30도, 90도니까 여기가 60도. 중딩 때부터 배웠던 거. 30도, 60도, 90도, 1대 루트 3대 2. 그거. 그럼 여기서는 부채꼴의 반지름 large R. 그 다음에 중심각, 뭐 세타 이렇게 나올 거고, 원의 반지름 small r로 잡았을 때 원의 중심이 있을 거 아니야. 부채꼴의 중심이 있죠. 예, 원의 중심하고 부채꼴의 중심하고 이렇게 이은 거야. 이렇게 이었어요. 그러면 이 교점이 바로 접점이 되겠지. 얘도 2등분, 2등분, 요각은 2분의 세타. 이런 것들. 원의 중심에서 부채꼴의 반지름에다가 수선 내렸어요. 이렇게 수선 내리면 요게 바로 원의 반지름 small r, 여기도 small r 이렇게. 그래놓고 부채꼴의 반지름이 large R이니까 이만큼도 large R 아니야? 맞아요? 이만큼도 large R. 이거는 small r. 아, large R에서 small r을 뺀 게 요 길이. R-R 이렇게. 마지막에 요 직각삼각형을 가지고 삼각비를 적절히 이용한다. 그런 풀이법. 얘도 원의 중심에서 변에다가 수선 내려가지고 요 각도, 삼각비를 적절히 이용한다. 이런 문제라고. 그러니까 선생님이 출제를 하실 때도 아, 이 문제 낼까, 이 문제 낼까 아마 고민하셨을 거예요. 예. 요 그림은 출제가 자주 되니까 따로 또 필기를 또 해두시고요. 다시 돌아와서 매초 4루트 3씩 늘어남에 따라 누구가 정삼각형의 한 변이, 예, 정삼각형의 한 변이 매초 4루트 3씩 늘어남에 따라, 그러면 딱 봐도 T초 후 그거 아니야? 그쵸? T초 후 문제지 맞아 실려 있는 거 아니냐? T초 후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원래가 얼마였어? 원래가 16루트 3이었지. 원래가 16루트 3이었는데 1초당 4루트 3씩 늘어남에 따라 1초당 4루트 3씩 늘어나니까 T초 후면 4루트 3T 이만큼을 더해주면 되겠지. 요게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되는 거예요. 됐지? 그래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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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그럼 다시 봐봐. 정삼각형. 지금 그리는 거는 T초 후의 정삼각형이에요. T초 후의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원래가 16 루트 3이었는데 T초 후가 지나서 플러스 4 루트 3t만큼 더해지면 되는 거예요. 곱하기 t 이렇게. 그러면서 정삼각형 이렇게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다 같아요. 여기에 내접하는 내접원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내접원 이렇게. 여기가 60도. 그리고 원의 중심이 있으면 내심이죠. 원의 중심 내심에서 꼭지점에다가 이렇게 바꿔 말하면 꼭지점에서 원의 중심에다가 이렇게 선분을 긋는 거지. 그러면 60도짜리 각이 2등분, 30도 수선. 그러면 30, 60, 90이니까 1대 루트 3이에요. 1대 루트 3. 근데 여기가 2등분 되잖아. 한 변의 길이가 16 루트 3 플러스 4 루트 3t지. 그거의 반땅이 요거 아니야? 반땅? 그쵸? 절반. 그래서 얼마야? 2 루트 3 곱하기 t 더하기 8 루트 3이에요. 그럼 다시 뒤에 루트 3이 왜 붙는지가 설명이 되네요. 1대 루트 3이니까 이 길이 뭐야? 그러면 거꾸로 루트 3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 아니야? 선생님이 생각을 많이 하신 거야. 요거를 다시 루트 3으로 나눠. 그 얼마? 2t 플러스 8. 루트 3만 제거해주면 되니까. 반지름이 2t 플러스 8이구만? 이거예요.
됐어? 근데 문제는 뭐야? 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28루트 3이 되는 순간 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얼마였어? 요거였잖아. 16루트 3 플러스 4루트 3t. 요 값이 얼마가 되는 순간? 28루트 3이 되는 순간. 여기가 16이고 28이니까 얘가 12가 되면 되겠네요. 그쵸? 4t가 10이니까 t가 얼마? T가 3. 3초일 때 그거 얘기하는 거야. 3초일 때. 됐어요? 네, 그때 원의 넓이의 변화율. 원의 넓이니까 반지름 알아야 되지. 반지름이 2t 플러스 8이잖아요. 그래서 원의 넓이 ST는 파이 r 제곱이니까 파이 곱하기 r 제곱, r은 2파이 플러스 8, 파이 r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얘를 다시 t에 대해서 미분. 요 프라임은 정확하게 말하면 t에 대한 미분이에요. 그럼 2 떨어지니까 2파이 쓰고 곱하기 2파이 플러스 8 또 쓰고 끝난 거 아니지? 괄호 안에 미분하면은 이런 2파이가 아니고 2t죠. 이거 언제 파이로 바뀌었을까? 2t, 2t. 괄호 안에 있는 2t 플러스 8 미분하면은 곱하기 2까지 이렇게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t에다가 뭘 대입해? 예, 3초라 그랬으니까 t에다가 3을 대입해주면 되는 거지. 그럼 2파이 그대로 쓰고 곱하기 t에다가 3 대입하면은 얼마? 6 더하기 8이니까 14예요. 14 곱하기 2 이렇게. 그래서 28 곱하기 2니까 얼마? 56파이. 56파이가 답이 되는 거고, 문제는 A파이 그랬으니까 A 값은 얼마? 56이 됨을 알 수가 있다. 답은 4번. 여기까지인데, 근데 이거를 이과 학생들 중에서 그 뒤에 음함수 미분법, 미적분을 배운 학생들은 요거를 뭐 다른 방법이라기보다 이 미분법을 조금 더 배운 학생들은 음함수의 미분법을 이용해서 풀 수도 있어요. 네, 무슨 얘기냐면 한 변의 길이를 먼저 설명을 또 해드릴게요. 한 변의 길이를 A라고 잡아볼게요. 다른 방법이 아니라고 했는데 다른 방법 맞죠? 네, 한 변의 길이를 A라고 잡았어. 정삼각형이야. 여기에 내접하는 이렇게 내접원이 있어요. 내접원의 반지름을 R로 잡아. 수선 R 잡았어. 방법은 똑같아요, 위에 거랑. 근데 한 변의 길이가 16루트 3이라 그랬고 매초 4루트 3씩 늘어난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매초 4루트 3씩 늘어난다 그랬으니까 dt분의, 그러니까 시간에 따른 A의 변화율, 이거. 그러니까 뭔가를 t에 대해서 미분하면 그냥 변화율 그렇게 말하면 돼요. A를 t에 대해서 미분했으니까 A의 변화율 그렇게 읽으면 된다고.
알겠어요? 근데 A가 누구야? 한 변의 길이잖아요. 한 변의 길이니까 한 변의 길이의 변화율 이거라고. 근데 문제에서 한 변의 길이의 변화율이 얼마라 그랬어? 매초 4루트 3씩 늘어납니다. 그랬으니까 얘가 4루트 3. 이렇게 나오는 거야. dt분의 da가 4루트 3이라고요. 그랬을 때 문제가 뭐냐면 원의 넓이의 변화율이야. 나는 이거를 이용해가지고 원의 넓이의 변화율을 알고 싶어. 그러면 다시 원의 넓이는 뭐야? 반지름이 r이니까 파이 r 제곱이고, 자, 여기서 S를 t에 대해서 미분해야 변화율이 되는 거야. 이거를 어설프게 미분해봐. r제곱이니까 2r인데요? 이러지 말고 r제곱을 미분해서 2r 나왔다. 그거는 r에 대해서 미분한 거예요. 알겠어? 우리가 하는 거는 변화율이기 때문에 t에 대해서 미분하는 걸 구하는 거라고. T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 그래서 양변을 t에 대해서 미분하면 dt분의 ds, 요거 s를 t에 대해서 미분하면 합성함수 미분법이죠? 그럼 얘는 파이는 상수니까 내버려 둬. 곱하기 r제곱을 t에 대해서 미분해. 이렇게. 이거를 잘못 해석해서 아까 말한 것처럼 r제곱을 t에 대해서 미분해, r제곱을 t에 대해서 미분해 그랬을 때 이거 2r이라고 말하면 틀려. 다시 r제곱을 미분했을 때 2r이 되는 거는 그거는 r에 대해서 미분한 거라고. 근데 이건 t에 대해서 미분하라 그랬잖아. 바꿔줘야 돼요. 살짝 처리해 주셔야 돼. 이런 것도 미리 연습해 두시면 좋아요. 그럼 dt분의 dr제곱을 어떻게 바꾸냐면은 dr분의 dr제곱 쓰고 곱하기 처리해 주는 거예요. 분모에 원래 dt가 있었지. dt 써. dr 사라져야 되죠. dr 쓰면 되지. 이렇게. 그럼 dr, dr 약분되니까 결과적으로 똑같지 않겠어요? 요렇게 합성함수 미분법. 그래서 dt분의 ds 넓이의 변화율은 dr분의 dr제곱 뭐야? r제곱을 r에 대해서 미분해. 2r이잖아. 이게 2r이지. 됐지? 파이 곱하기 2r 곱하기 dt분의 dr. 아까 누구누구를 t에 대해서 미분하면 누구누구의 변화율 그렇게 읽으면 된다 그랬지? R이 뭔데? 반지름. 예, 반지름을 t에 대해서 미분했으니까 이게 반지름의 변화율이에요. 얘만 이제 구하면 되는 거야. 그럼 dt분의 da가 4루트 3인데 이거를 이용해서 dt분의 dr을 구하려고. Dt분의 dr을 구하려고. 그럼 봐. 여기가 2등분 된다며. 여기 2분의 a, 2분의 a 맞지? 요 길이가 2분의 a예요.
그럼 다시 1대 루트 3이니까 R이라고 하는 애는 2분의 A를 루트 3으로 나눠주면 돼. 그러니까 2 루트 3분의 1A가 되는 거야. 이렇게. 됐어요? 근데 dt분의 da가 4루트 3이라고. dt분의 da가 4루트 3. 양변을 t에 대해서 미분해 보세요. 그러니까 dt분의, 여기도 dt분의, 오른쪽도 dt분의. 그리고 어떻게 돼? dt분의 dr은 오른쪽 2루트 3분의 1 곱해져 있는 거는 밖으로 빼시고 da에다가 마찬가지로 dt분의 da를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돼요. 뭐 하는 건지 알겠지? dt분의 da가 이거라며 4루트 3. 됐어요? 그럼 2루트 3분의 1하고 4루트 3이랑 곱하면 얼마? 여기가 2가 되는 거죠. 2. 됐어? Dt분의 dr이 2라니까요. 어떻게 읽어? 반지름의 변화율. 반지름의 변화율이 2다. 1초당 반지름이 2cm씩 늘고 있는 그런 상태인 거예요. 됐어요? 다시 돌아와서 여기 dt분의 dr이 얼마였다고? 2였다고. 2. 그래서 2 곱하기 2r이니까 4파이 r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이게 뭔데? 이게 넓이의 변화율. dt분의 그러면 누구누구의 변화율 그렇게 읽으면 되는 거예요. 넓이의 변화율 이렇게. 그게 4파이 r이라고요. 마지막으로 r만 찾으면 되는 <laughs> r만 찾으면 되는 거예요. 자, r이 요거 요거 요거. 아까 한 변의 길이가 얼마라 그랬냐면 한 변의 길이가 28 루트 3이 될 때 이렇게 말했거든. 그래서 루트 3 루트 3 약분되고 2하고 28 약분하니까 r이 14가 되는 거예요. 마지막 r에다가 14를 대입해주면 답이 되는 거야. 따라서 4 곱하기 14니까 56파이가 되고 아까 위에 있는 답이랑 똑같이 나오면 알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설명을 들을 때 어차피 답은 똑같이 나오는데 뭐 이 방법 뭐하러 하냐. 아니, 하면 유리할 때가 있어. 아래 거, 아래 거. 요거를 하면 유리할 때가 있어요. 처음이라서 조금 어색한데 요거를 하면 유리할 때가 분명히 있으니까 여유가 되는 학생은 요거를 따로 필기를 해두세요. 빠이.